처음엔 그저 편안함이 전부였다. 친구의 아버지라는 사람. 말수가 적고 조용한 성격이라서인지 그와 함께 있는 순간은 내가 지금 가장 갈망하는 안정감 그 자체였다. 그의 존재는 바람 한 점 없는 고요한 호수 같았다. 그는 내 이름을 한 번도 입에 담지 않았다. 불필요한 말이나 억지스러운 대화를 시도하지도 않았다. 그저 묵묵히 자신의 공간에서 움직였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침묵이 내게 깊이 파고들었다. 편안함을 넘어 어느 순간부터 그의 고요한 눈빛과 느린 손짓이 자꾸만 내 머릿속을 맴돌았다. 나는 점점 더 그 사람에게 끌리고 있다는 걸 깨달았다. 궁금증이 싹트기 시작했다. 그의 내면은 어떤 모습일까? 그 침묵 뒤에 숨겨진 이야기는 무엇일까? 대학을 졸업한 뒤 나는 본가로 돌아갈 마음이 없었다. 홀로서기를 꿈꾸며 친구와 함께 자취방을 알아보던 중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가 갑작스레 제안했다. 우리 집 와. 방 하나 비었어. 같이 살면 편할 거야. 그 말 한마디에 나는 망설임 없이 짐을 쌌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친구의 집으로 들어가게 됐다. 새로운 시작에 대한 설렘과 약간의 긴장이 뒤섞인 채로. 그 집은 따뜻했다. 좁고 오래된 아파트였지만 낡은 벽지와 빛바랜 가구 사이에서도 묘하게 정돈된 공기가 감돌았다. 항상 일정한 리듬으로 흐르는 말 없는 분위기, 그곳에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포근함이 있었다. 그리고 곧 깨달았다. 그 모든 느낌의 중심에 그 사람이 있었다. 친구의 아버지. 그의 고요한 존재감이 집 전체를 감싸고 있었다. 나는 그 순간부터 그의 시선에, 그의 움직임에 점점 더 끌리기 시작했다. 그의 아내, 그러니까 친구의 어머니는 몇 년 전 세상을 떠났다고 했다. 거실 한쪽에 놓인 작은 액자 속 그녀의 미소는 여전히 생생했다. 사진을 바라보며 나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마음속으로 그녀에게 작은 인사를 건넸다. 그 사람은 나를 집안의 손님처럼 대하지 않았다. 격식을 차리거나 과하게 신경 쓰는 법 없이 그저 같은 공간을 공유하는 사람으로 나를 받아들였다. 복도에서 마주치면 살짝 고개를 끄덕이고 주방에서 차 한 잔을 말없이 건네줄 뿐이었다. 그 무심한 듯한 태도가 이상하게 내 마음을 자꾸 흔들었다. 나는 어느새 그를 적극적으로 의식하기 시작했다. 일부러 부엌 근처를 서성이며 그가 물을 마시거나 식탁에 앉아 신문을 넘기는 모습을 훔쳐봤다. 그러다 그의 시선이 내게 닿으면 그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나를 바라봤다. 그리고 입꼬리를 살짝 올리며 짧고 조용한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가 내 가슴을 쿵하고 내려앉게 했다.
나는 그 순간 그의 눈빛에 빠져들고 싶다는 충동을 느꼈다. 그날도 친구는 남자친구와 외박을 나갔다. 문을 나서며 밝고 경쾌한 목소리로 말했다. 나 오늘 안 들어가. 알아서 잘 자, 응? 나는 대답 대신 문을 잠갔다. 심장이 조금 빨리 뛰었다. 그 사람과 나 단둘이 남은 집. 식탁에 마주 앉아 우리는 커피를 마셨다. 말은 거의 없었다. 그저 잔을 들어 올리고 한 모금씩 마시는 소리만이 공간을 채웠다. 그런데 그 공기가 평소와 달랐다. 묘한 긴장감과 따뜻함이 뒤섞여 있었다. 그가 먼저 입을 뗐다. 요즘 많이 힘들죠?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가 내 귓가를 스쳤다. 나는 잠시 숨을 멈췄다. 그 질문이 너무 갑작스러웠고 내 마음 깊은 곳을 꿰뚫는 것 같아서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 대신 침묵으로 응했다. 그는 커피잔을 들어 한 모금 마신 뒤 창밖을 바라봤다. 그리고 아주 짧게 한숨을 내쉬었다. 그 한숨이 내 가슴을 파고들었다. 나는 그의 손등을 바라봤다. 주름이 살짝 잡힌 묵직한 손. 문득 그 손을 잡고 싶다는 강렬한 충동이 밀려왔다. 그의 온기를 느끼고 싶었다. 그날 이후로 나는 그 사람을 더 적극적으로 의식하게 됐다. 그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는 소리가 들리면 나는 무의식적으로 귀를 기울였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그의 발소리, 외투를 벗는 소리까지도 내게는 선명했다. 식탁에 마주 앉아 있을 때면 괜히 시선을 피하려 애썼지만 내 눈은 자꾸 그의 얼굴로 향했다. 그럴수록 더 보고 싶어졌다. 그의 느린 손짓, 깊은 눈빛, 그리고 낮은 숨소리까지도 놓치고 싶지 않았다. 그날 밤 이후로 우리 사이에 말은 없었지만 달라진 기류가 분명히 존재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러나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강한 끌림이었다. 나는 자꾸 그의 손끝을 떠올렸다. 묵직하면서도 다정한 그 손. 그 한숨 섞인 말투가 귓가에 맴돌았다. 그의 조용한 체온이 너무 가까이 느껴질 때면 심장이 쿵쾅거리며 나를 흔들었다. 나는 그에게 다가가고 싶었다. 친구는 연애에 완전히 푹 빠져 있었다. 어느 날 집에 들어오자마자 웃으며 말했다. 야, 나 내일부터 2박 3일 여행 가. 너무 신난다. 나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그래, 잘 다녀와. 재밌게 놀고 와. 그리고 그날 밤 또다시 그 사람과 나만 남았다. 저녁 식사는 각자 알아서 했지만 설거지는 함께였다. 조용한 부엌에서 그는 그릇을 물에 헹구고 나는 수건을 들고 물기를 닦아냈다. 싱크대 옆에 나란히 선 우리. 그러다 우리 손끝이 살짝 닿았다. 그 순간 나는 얼핏 그를 바라봤다.
그는 눈을 내리깔지 않았다. 오히려 깊은 눈빛으로 나를 응시했다. 그 시선에 담긴 강한 감정이 내 가슴을 쳤다. 나는 그 눈빛에 끌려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었다. 늦은 밤이었다. 나는 거실 조명 아래 앉아 책을 펼쳐놓고 읽는 척했다. 하지만 한 줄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머릿속은 온통 그 사람으로 가득했다. 그는 내 맞은편에 앉아 TV를 켜놓고 있었다. 화면에서는 드라마 소리가 흘러나왔지만 우리는 서로의 움직임에만 집중하고 있었다. 그의 손이 리모컨을 내려놓는 소리, 숨을 내쉬는 작은 소리까지도 내게는 생생했다. 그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리고 내 옆에 아주 가까이 앉았다. 그의 체온이 느껴질 만큼 가까운 거리였다. 우리는 말을 하지 않았다. 그저 조명이 드리운 그림자 사이로 그의 손등이 내 손 위에 얹어졌다. 따뜻하고 묵직한 그 감촉에 심장이 뛰었다. 나는 고개를 돌려 그를 바라봤다. 그의 눈빛은 깊고 강렬했다. 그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지금 멈춰도 되는데 멈추지 않으면 책임져야 해요. 나는 천천히 아주 작게 고개를 저었다. 그리고 손을 뻗어 그의 손을 더 단단히 잡았다. 그 밤 우리는 조용히 서로의 숨소리를 확인했다. 서로의 온기를, 마음을 나누며 더 적극적으로 다가갔다. 그날 밤 이후 우리는 그 일에 대해 단 한마디도 꺼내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완전히 달라졌다. 그 사람이 퇴근하고 돌아오는 시간이면 괜히 화장실 거울 앞에 서서 머리를 매만지고 옷매무새를 점검했다. 잠옷 대신 얇은 가디건을 걸치고 식탁에 마주 앉을 때면 물컵을 그의 쪽으로 더 가까이 밀어놓았다. 그에게 나를 더 보여주고 싶었다. 그도 적극적으로 반응했다. 내가 내민 잔에 물을 채워주고 식기를 챙겨주며 손길을 스치게 했다. 밤이면 조심스레 불을 꺼주며 내게 다가와 가볍게 어깨를 토닥였다. 우리는 서로를 인정하지 않은 척했지만 매일 조금씩 더 적극적으로 가까워졌다. 말 대신 행동으로 서로를 끌어당겼다. 친구는 점점 집에 머무는 시간이 줄어들었다. 새로운 연애에 푹 빠져 늘 들뜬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도 외박할지도? 잘 자. 그러고는 가볍게 문을 닫고 나갔다. 나는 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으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그래, 오늘도 둘이겠네. 그 말이 끝나자마자 설렘이 밀려왔다. 그날 밤 그 사람이 퇴근 후 곧장 내게 다가왔다. 저녁 같이 먹을래요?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눈빛은 따뜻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는 나란히 식탁에 앉아 조용히 밥을 먹었다. 숟가락이 접시에 닿는 소리 사이로 서로의 시선이 얽혔다.
식사를 마친 뒤 설거지도 하지 않은 채 우리는 거실로 향했다. 그가 먼저 소파에 앉았고 나는 그의 바로 옆에 몸을 붙이며 앉았다. 그의 어깨에 살짝 기대며 온기를 느꼈다. 아무 말 없이 그가 내 손을 잡았다. 이전처럼 손등 위가 아니라 이번엔 내 손바닥을 단단히 감싸 쥐었다. 그의 손은 거칠지만 뜨거웠다. 나는 눈을 감았다. 그 감촉이 이상하게도 오래전부터 익숙한 것처럼 느껴졌다. 그의 손을 더 세게 잡았다. 그가 낮게 말했다. 지금 내가 멈추지 않으면 당신은 괜찮을까요? 나는 숨을 내쉬고 그의 손을 끌어당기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 밤 우리는 감정을 더 이상 숨기지 않았다. 소리 없이 마주 잡은 손을 놓지 않고 서로의 어깨에 기대며 더 가까이 다가갔다. 그의 이마가 내 이마에 닿았고 나는 그의 숨결을 느끼며 마음을 열었다. 모든 게 조용했지만 내 마음은 격렬하게 뛰었다. 나는 그를 원했고 그도 나를 강렬히 원하고 있었다. 그날 밤 이후 우리는 더 이상 서로를 피하지 않았다. 아침이면 말 대신 눈빛으로 서로를 확인했다. 식탁에 마주 앉은 자리엔 말보다 더 깊은 감정이 쌓였다. 그의 손이 내 손을 스치고 나는 그의 시선을 붙잡았다. 그는 여전히 말이 적었지만 그 침묵이 이제는 뜨겁게 느껴졌다. 나는 그의 옷에서 나는 비누 냄새를 깊이 들이마셨고 식탁 반대편에서 그가 물을 따르는 손을 유심히 바라봤다. 그 손을 다시 잡고 싶었다. 어디까지가 현실이고 어디서부터가 욕망인지 혼란스러웠지만 그 감정은 부정할 수 없는 진실이었다. 나는 그에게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있었다. 친구는 점점 더 바빠졌다. 남자친구와 동거를 시작하면서부터였다. 어느 날 메시지가 왔다. 나 요즘 계속 그 집에 있을 거야. 너 편하게 있어. 그 말 한마디에 나는 그 집에 잠시 머무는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하는 사람이 됐다. 우리는 조용히 같은 식탁에 앉아 하루를 보냈다. 늦은 밤이면 소파에 나란히 앉아 커피 대신 와인을 마셨다. 잔을 기울일 때마다 눈빛이 얽히고 호흡이 가까워지며 마음이 더 강렬히 연결됐다. 나는 그의 손을 잡고 그는 내 손을 놓지 않았다. 그 밤 그가 내게 짧게 말했다. 오늘은 그냥 여기 앉아 있어 줄래요? 나는 대답 대신 그의 옆에 앉았다. 등이 닿고 숨결이 섞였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서로의 온기를 나눴다. 그가 내 손을 잡았다. 이번엔 더 깊게, 더 단단히.
나는 그의 손을 끌어당겨 내 가슴에 댔다. 눈을 감고 그의 품에 기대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게 마지막이라 해도 나는 이 순간을 잊지 않을 거야. 그의 심장 소리가 내게 전해졌다. 그 후로도 우리는 그 일에 대해 말하지 않았다. 무슨 사이인지 어디까지 왔는지 같은 질문은 묻지 않았다. 매일 밤 그의 손이 내 손을 감쌌다. 그가 커튼을 치며 내게 다가와 눈빛을 보냈다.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그도 내 옆에 머물며 나를 붙잡았다. 우리는 이름도 규정도 없이 서로에게 다가갔다. 그게 너무 자연스러웠다. 나는 그의 손을 더 세게 잡고 그는 내 어깨를 끌어안았다. 어느 날 밤 비가 내렸다. 창밖으로 빗소리가 잔잔히 들려왔다. 나는 거실 창문 앞에 앉아 있었다. 그가 조용히 다가와 무릎 담요를 건네줬다. 감기 걸리면 안 돼요. 짧고 조용한 말에 내 가슴이 흔들렸다. 나는 담요를 덮고 그의 옆에 앉았다. 그는 내 어깨를 감싸며 나를 끌어당겼다. 비가 내리고 나는 그의 품에서 눈을 감았다. 그의 온기가 나를 감쌌다. 그날 밤 우리는 오래도록 말없이 앉아 있었다. 그가 내 머리카락을 넘겨주며 손끝으로 뺨을 스쳤다. 나는 떨리는 숨을 내쉬며 그를 불렀다. 오빠. 그는 천천히 나를 바라봤다. 나 그 단어가 너무 좋네요. 그가 말하며 나를 더 세게 안았다. 우리는 이마를 맞대고 웃었다. 그 웃음 뒤엔 확실한 감정이 있었다. 시간이 흘렀고 우리는 그 집에서 함께였다. 친구는 다른 동네로 이사갔고 연락도 뜸해졌다. 나는 그 집에 남았고 그 사람과의 매일이 일상이 됐다. 누군가에게 설명할 수 없는 시간들. 하지만 진심인 마음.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고 있었다. 그는 조용했지만 그의 손길에서 이야기가 전해졌다. 아침이면 내가 눈을 뜨고 그는 커피를 내렸다. 밤이면 소파에 앉아 담요를 나눠 덮었다. 그 평범한 순간이 나의 전부였다. 어느 날 나는 물었다. 우리 이렇게 괜찮을까요? 그는 내 손을 잡고 고개를 저었다. 나는 지금이 좋아요. 지금 이대로. 그 말은 오늘을 사랑하는 말이었다. 나는 그의 손을 더 단단히 잡았다. 이 사랑은 나에게 진심이었다.